오 나 환경위생관리 현황. 환경위생관리 현황 항목의 공시자료 등록 개요입니다. 환경위생관리 현황은 매년 연 이 회 공시자료를 등록하며 시월 공시자료 기준일은 당해연도 이 학기인 시월 일일 기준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시 내용은 교실 내 실내 공기질 및 수질검사 정기소독관리, 미세먼지 관리, 조도관리 현황이 공시됩니다. 자료 등록은 정시공시관리 메뉴를 선택한 후 환경위생 탭에서 작성하면 됩니다. 먼저 작성 지침 버튼을 선택하여 환경위생관리 현황 항목의 지침을 확인해 주시고 작성 지침에 체크되지 않은 경우 저장되지 않습니다. 실내 공기질 관리 현황은 학교보건법 제이 조 이 항에 따라 모든 유치원이 의무 대상인 항목입니다. 점검 일자는 자료 기준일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일일 기준에서 가장 최근 점검 일자를 입력합니다. 학교보건법 시행규칙 제삼 조 별표 육에 따라 실내 공기질의 경우 매학년 이 회 이상 정기점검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점검 결과에 따라 미실시, 적합, 부적합 중 선택하여 입력하고 미실시로 선택 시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점검 보고 자료, 점검대장, 교육청으로 보고하는 항목별 환경위생관리 측정 결과 등이 근거 자료가 될 수 있으며 실내 공기질 관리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은 선택사항이므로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하지 않는 경우 입력 근거 자료는 유치원 알리미에 공시되는 삼 년 동안 반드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정기 소독관리 현황의 의무 대상 시설 여부는 연령별 학급수, 유아수의 인가 총정원이 오십 명 이상이면 대상으로 자동 입력됩니다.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제삼십육 조 별표 칠에 따라 일 년에 오 회 이상 관리되어야 합니다. 대상 유치원이 아니더라도 점검을 실시했으면 미대상을 선택하고 점검 결과는 실시를 선택하며 점검 일자는 정시 차수별 자료 기준일인 시월 일일 기준으로 가장 최근 점검 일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미실시로 선택 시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정기 소독관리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음용수 종류 및 수질검사 현황은 사용 음용수 및 지하수 사용 시 수질검사 여부를 등록합니다. 사용 음용수는 두 가지 이상의 음용수를 사용할 경우 복수 선택이 가능하며 정수기를 사용할 경우 정수기와 연결된 음용수를 복수로 선택합니다. 먹는 샘물을 연결하여 정수기로 공급하는 경우 정수기와 먹는 샘물을 복수 선택합니다.
생수와 상수도물을 음용수로 사용하는 경우 먹는 샘물과 상수도를 복수 선택합니다. 사용 음용수에 대해 구체적인 사항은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질검사 여부는 지하수로 선택할 경우에만 수질검사 여부 선택이 가능하며 지하수의 수질보전 등에 관한 규칙 제십이 조에 따라 이 년에 일 회 이상 수질검사를 실시해야 합니다. 검사 일자는 지하수 관련 수질검사를 받은 정시차수별 자료기준일인 시월 일일을 기준으로 가장 최근 검사일자를 입력합니다. 검사 결과는 적합, 부적합 중 선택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음용수 종류 및 수질검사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미세먼지 관리 현황은 학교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 점검 기준에 따라 상하반기 각 일 회 이상 점검 항목입니다. 검사 일자는 정시차수별 자료 기준일인 시월 일일을 기준으로 가장 최근 점검 일자를 입력합니다. 검사 결과는 미실시, 적합, 부적합 중 선택하고 미실시로 선택 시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미세먼지 관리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조도 관리 현황은 학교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 점검 기준에 따라 연간 일 회 이상 점검 항목입니다. 검사 일자는 정시차수별 자료 기준일 기준 가장 최근 점검 일자를 입력합니다. 검사 결과는 미실시, 적합, 부적합 중 선택하고 미실시로 선택 시 예외 입력 사유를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 근거 자료는 조도관리 현황으로 등록한 자료에 대해 입력 근거명과 입력 근거 첨부 파일을 등록합니다. 환경위생관리 현황 자료 입력 시 업체의 위탁관리를 받는 경우 검사 결과를 요청하여 작성합니다. 병설, 부설 유치원에서 초등학교와 통합검사를 받은 경우 같은 검사 결과를 입력하고 자료 기준일 이후 점검하는 경우 다음 공시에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